인도가 한국산 비호복합 자주대 공포미사일 시스템 에스피이지엠에스과 아랍에미리트 유에이산 카빈 소총 도입을 최종 단계에서 최종 취소했다고 일제히 보도했다. 이에 따라 한화그룹 등 방산업계가 총력을 기울여온 비호복합 수출은 무산될 가능성이 높은 것으로 판단된다. 인도의 파이낸셜 익스프레스, 이코노믹 타임스, 더 힌두, 산지브니 투데이 등은 물론 방산 전문 매체 아미테크놀로지 등은 지난 십육 일과 십칠 일 연이어 인도 국방부가 고위회의에서 두 무기의 수입 계획을 중단하고 인도 국내에서 생산하기로 결정했다고 보도했다. 당시 국방부 고위급 회의에서는 삼십억 달러 규모의 에스피이지엠에스와 카빈 신속 획득 방안이 결정될 예정이었다고 이들 매체는 전했다. 산지브니루티에디는 인도 소식통을 인용해 비핀 라와트 인도 육군합참의장이 아자이 쿠마르 국방차관이 주재한 회의에서 이들 계약이 인도 방산업 육성을 위한 Make in India 계획하에 들어갈 것이라고 말했다. 한국 한화디펜스는 이천십팔 년 에스피이지엠에스 공급 최종 후보업체로 선정됐다. 마찬가지로 유에이이 카라칼사도 카빈 구만 삼천팔백구십오 점을 납품하는 최종 후보자로 선정됐다. 인도 국방부에 따르면 카라칼사는 예비 후보 업체 중 최저가를 제시했다. 비호복합은 저고도로 침투하는 적 항공기와 드론을 잡는 구경 삼십 밀리미터 대공포와 단거리 지대공 미사일 신궁을 결합한 무기다. 이천십삼 년 개발돼 이천십오 년부터 국내에 실전 배치됐다. 인도군 당국은 파키스탄과의 국경 지역 다섯 개 육군 여단에 해당 방어체계를 배치하기 위해 이천십삼 년 에스피이지엠에스 사업 입찰 공고를 낸 뒤 이천십오 년 기술평가 결과 발표, 이천십칠 년 시험평가 등의 절차를 밟아왔다. 인도는 새로운 에스피이지엠에스를 도입해 천삼백육십 문의 구형 구경 사십 밀리미터 보포스 엘 칠십과 옛 소련제 쌍열 이십삼 밀리미터 제트 이십삼 이 기관포를 대체할 계획이었다. 당초 다섯 개 업체가 입찰에 응했지만 한국과 러시아 업체가 마지막 단계까지 올라갔다. 러시아 무기는 시험 중 탈락했고 한국 한화디펜스의 비호복합이 유일하게 최종 후보자로 선정됐다. 한화가 이 사업을 수주했다면 비호복합 백사 대, 탄약운반 차량 구십칠 대, 지휘용 차량 삼십구 대, 미사일과 탄환각 사천구백이십팔 발과 십칠만 이천이백육십 발 등을 납품할 예정이었다. 파이낸셜 익스프레스는 당초 연초에 최종 승자와 관련한 발표가 있을 것으로 기대됐지만 러시아 측이 한국 한화디펜스가 에스피이지엠에스를 공급하는 데 강하게 반대했다고 전해 인도가 러시아의 반발을 무마하기 위해 국내 생산을 선택한 것으로 보인다. 특히 러시아 측은 한국산 무기가 한 세대 더 오래됐으며 인도 육군이 도입해 실전 배치한다면 조기에 업그레이드해야 할 것이라고 지적했다.
이에 대해 한국 측은 인도 국방부의 한 프리젠테이션에서 러시아 측이 제기한 문제를 전부 반박했다고 파이낸셜 익스프레스는 전했다. 이일 비호 대공포 and 한국형 파워팩 수출. 지난 삼월 팔일 디펜스월드 점 넷과 디펜스에라빅 점 컴 등을 통해 사우디아라비아의 사이언스 테크놀러지, 사이언스 테크놀러지사와 한국 한화디펜스가 제휴해 비호투 방공 시스템 에이에스를 공동 생산할 것임을 발표하였습니다. 회사의 발표에 따르면 비호 하이브리드가 이미 사우디아라비아에서 성공적으로 시험을 완료했으며 사우디아라비아가 수립한 경제사회개혁 프로젝트인 사우디 비전 이천삼십에 따라 비호투가 공동 생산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어서 삼월 십일 터키가 자국의 알타이, 엘타이 전차에 한국형 파워팩을 도입하기로 했다는 소식이 보고되었습니다. 터키의 전차 제조업체인 비에씨는 알타이 전차에 두산 인프라코어의 천오백 마력 엔진과 에스비중공업의 변속기를 조합한 한국형 파워팩을 도입하기로 결정했다는 것입니다. 사우디는 왜 비호를 원하는가? 해외 언론 보도에 대해 한화디펜스는 침묵하고 있지만 그동안 실권자 빈 살만 왕자의 방한과 케이 삼십 비호의 사우디아라비아 원정 테스트 등을 통해 그 가능성은 지속적으로 예견되고 있었습니다. 여기서 사이언스 테크놀러지, 사이언스 테크놀러지에는 사우디아라비아 정부가 관리하는 국방벤처기업으로서 해외 업체와 공동으로 사우디에 필요한 무기체계 개발을 주도 및 관리하고 있습니다. 사이언스 테크놀러지는 지난 이천십구 년 아이디엑스 이천십구 전시회 당시에 우크라이나와 한국 업체, 어떤 업체인지는 발표하지 않았다. 와 협력해 엠큐 구 리퍼와 유사한 중형급 무인 공격기를 공동 개발하는 사업을 발표하기도 하였습니다. 사이언스 테크놀러지가 비호 공동 생산을 원하는 배경에는 예멘 내전과 함께 사우디 정부가 미래 석유자원 고갈을 대비해 진행 중인 사우디 비전 이천삼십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밀리터리 리뷰이지 이천백사 호는 이를 자세히 분석해 보았습니다. 왜 한국형 비호인가? 이천십오 년부터 사우디아라비아가 주도하는 수니파 연합군은 예멘 내전에 전격적으로 개입하고 있습니다. 이란이 지원하는 시아파 후티 반군이 수니파 예멘 정부군을 압도하기 시작했기 때문인데다 이미 사우디아라비아 주변국인 시리아, 이라크는 시아파 정권이 자리 잡고 있는 상황에서 예멘까지 넘어가면 엄청난 위협이 될 수밖에 없었기 때문입니다. 당연히 수니파의 맹주인 사우디아라비아는 다른 수니파 국가들과 함께 개입했지만 전쟁의 방향성은 사우디아라비아가 원하는 방향으로 흘러가지 않았습니다. 후티 반군은 아프간 이라크 전쟁에서 위력을 발휘한 기습전술과 아이이디 급조 폭발물을 운용함은 물론 무엇보다 이란의 후원을 받아 탄도미사일로 사우디아라비아를 공격하기 시작했습니다. 예멘에서 날아오는 탄도미사일을 본 사우디아라비아군은 향후 후티 반군이 장거리 무인기를 활용해 자국의 원유 생산시설을 공격할 것을 우려하기 시작하였습니다. 그래서 나름 무인기와 순항미사일을 요격할 수 있는 대공포 체계를 찾기 시작했지만 하필 이 분야에서 최고의 기술력을 가진 국가가 바로 이스라엘과 독일이었습니다. 사우디아라비아 입장에서 가장 필요한 무기는 이스라엘 아이언돔이었고 그것이 아니라면 처음부터 무인기 요격에 맞춰 개발하는 에이에이치에이디, Advanced Heat Efficiency and Destruction 탄을 사용하는 오리콘 기관포 체계였습니다. 그런데 에이에이치에이디탄 기술을 개발한 스위스 오리콘 콘트라베이스는 천구백구십구 년에 독일 라인메탈 그룹에 인수된 상태였습니다. 이스라엘은 널리 알려졌듯 사우디아라비아의 적대국이었고 독일도 사우디아라비아의 예멘 내전 개입에 반발해 무기 수출을 중단한 상태였습니다. 그래서 한국의 케이 삼십 비호에게 기회가 열렸지만 문제도 있었습니다. 아브카이크 유전이 폭격당하다. 그러나 사우디 육군이 케이 삼십 비호의 문제에 대해 고민하던 중이던 이천십구 년 구월 십사일 드디어 우려했던 사건이 벌어졌습니다. 예멘 후티 반군이 이란의 도움을 받아 제작한 삼마드 무인기가 사우디아라비아 국영석유회사 아람코의 석유 탈황 정제시설인 아브카이크 단지와 인근 쿠라이스 유전을 공격했던 것입니다. 예멘이 사용한 것으로 알려진 삼마드 마이너스 삼 무인기는 전장 이 점 팔사 미터의 날개 길이 사 점 오삼 미터 수준이며 삼십사 킬로그램의 폭발물을 탑재한 상태에서 천오백 킬로미터 거리까지 비행할 수 있었지만 그럼에도 대당 가격이 수천만 원대에 불과합니다. 예멘은 공격 당시 십 대의 삼마드 마이너스 삼을 동원했고 그 결과 사우디아라비아 원유 생산량이 절반까지 감소하는 막대한 피해를 입었습니다. 사우디와 한국의 취약성. 사우디아라비아는 이미 아브카이크 단지에 미국제 패트리엇 지대공 미사일, 스카이가드 레이더가 장착된 오리콘 지디에프 삼십오 밀리미터 기관포, 샤힌으로 불리는 프랑스 크로탈 지대공 미사일을 배치한 상태였습니다. 흥미로운 사실은 사우디의 대공방어 체계가 한국 수도권에 배치된 대공 체계와 거의 유사하다는 점입니다. 한국도 수도권의 패트리엇과 오리콘 지디에프 삼십오 밀리미터 기관포, 크로탈의 국산화형에 해당하는 케이 삼십일 천마 지대공 미사일을 배치한 상태이기 때문입니다. 삼마드 무인기의 접근은 다행히 꽤 먼 거리에서 탐지되었지만 무인기의 고도가 낮아서 패트리엇 지대공 미사일은 아예 요격조차 시도할 수 없었습니다.